안녕하세요, 최 실장입니다. 가끔 이렇게 영상을 찍다 보면은 여러분들께서 저 립스틱 뭐 발랐냐는 질문을 종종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자주 바르는 립스틱을 모아왔어요. 가장 질문이 많았던 립스틱은 요겁니다. 메이크업 아티스트 현정 언니랑 같이 콜라보 했을 때 저한테 해줬던 립스틱인데 그게 너무 이뻐가지고 제품을 물어봐서 제가 따라 산 겁니다. 컬러는 이래요. 매트한데 진짜 벨벳처럼 발림성이 굉장히 좋고 유지력도 되게 좋습니다. 이게 외국 제품인데 세포라에서만 팔아요. 발랐을 때는 이렇게 색감이 좀 있는 둥 없는 둥 하죠. 요것만 바를 때는 이 입술 안쪽에다가 요거를 같이 바릅니다. 색깔은 약간 더 벽돌 컬러감이 있어요. 안쪽에만 살짝 이렇게 바릅니다. 색감이 내추럴한 거에는 안쪽에 요거를 항상 레이어드를 해서 발라요. 오랫동안 유용하게 쓰고 있는 립스틱이고, 제가 현정 언니한테 메이크업을 받고 따라서 바른 영상이 캐시크였는데 그때 질문이 또 되게 많았거든요. 그때는 이 립 펜슬을 이제 위에 그려서 오버립으로 이제 그렸었어요. 약간 이렇게 입술이 조금 더 뚱뚱해졌어요. 오. 이제 롬앤, 롬앤 제품을 많이 발랐어요. 특히 이 세 가지를 이제 주로 많이 발랐는데 비슷비슷하죠? 다 달라요. 일단 첫 번째 더스트 핑크고, 이거는 공사 번 All That Jazz입니다. 이브닝. 다 매트한 질감들이에요. 저는 매트한 걸 좋아합니다. 더스티 핑크를 일단 발라볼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톡톡톡톡 이렇게 치듯이 이렇게 발라요. 제가 바르는 건 주로 이런 거에다가 안쪽에 요거를 바릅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딥해 보이는 느낌. 방금 제가 All That Jazz 발랐죠? 더스티 핑크나 이렇게 색깔은 좀 비슷해요. <laughs> 근데 이렇게 볼 땐 비슷하니까 요걸로 봅시다. 일레븐을 발라볼게요. 평소에는 저는 이렇게 세게 안 바르고 톡톡톡톡 바르는 정도. 오렌지빛이 약간 돌죠? 제가 여름 쇼핑하울 찍을 때 이 립스틱도 질문이 되게 많았어요. 이것도 롬앤 제품이고 제로그램 립스틱 십이 번 선라이트. 채도가 약간 이렇게 뜬듯한 다홍빛. 내추럴한 컬러는 이렇게 톡톡톡톡 그냥 대충 바르는데 이거는 이제 색감이 딱 있으니까 꼭 바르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립 라인 부분도 조금 맞춰줘야죠. 음. 요거는 제가 아우터 소개했을 때 발랐던, 제가 되게 매트한데 새빨간색을 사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실 나스에서 원하는 거를 사가지고 한 번인가 발랐다가 잊어버렸어요. <laughs> 근데 똑같은 걸 또 사기가 억울한 거예요.
그 후에 어? 요건 뭐지? 하면서 사서 발랐는데 생각보다 괜찮았던 게 요겁니다. 이게 지금 텍스처가 보이실까 모르겠네. 좀 메탈리컬합니다. 일단 발림이 너무 좋아. 아, 근데 이런 컬러를 딱 바르면 얼굴이 화사해 보이는 것 같아. 보이시나요? 요거 이렇게 약간 메탈리컬한 거.
요 안쪽에다가 그리고 요거 컬러는 요래요. 요거를 안쪽에 턱턱턱턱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메인 컬러에다가 조금 더 짙은 거를 안쪽에 이렇게 계속 바르는 식으로 항상 레이어드를 합니다. 웬만해서.
근데 아, 이 제품이었나? 이 제품이었나? 아, 요거 발랐나? 내가 발랐던 게 이거였던 건지 저거였던 건지를 모르겠네.
내가 안에 이거 발랐었나? 이거 한번 요걸로 발라볼게요. 이거였나? 이 어두운 컬러였나? 화면에서는 큰 차이가 안 나서 이걸 발랐던 것 같아. 어이씨, 헷갈려. 둘 중 하나다. 요거는 제 생일 때 애들한테 이제 선물을 받은 거예요. 이제 가을이 되면서 요거를 이제 좀 즐겨 바르고 있어요. 색깔도 그렇지만 바를 때도 되게 부드러운 진흙을 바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이렇게 이제 한번 이제 바르고 닦아내면 입술을 되게 차분하게 싹 눌러줘요. 요것만으로도 이제 색감이 되게 이쁘죠. 이게 서희가 주로 이제 조합하는 컬러라 그래서 같이 요거를 선물을 받았거든요. 요런 레드인데 단독으로 요것만 바르진 않고 보통 요거 먼저 깔고 그다음에 요거 바릅니다. 한번 티슈로 딱 누르면 이렇게. 자, 그리고 최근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셨던 거, 제가 이제 서희랑 수다 떨 때 발랐던 겁니다. 엄청 매트하고 되게 검붉은색이죠. 이렇습니다. 시도하기 어렵겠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바르면 고혹적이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 이렇게 짙은 색깔은 사실 단점이 있습니다. 말을 많이 해서 그런지 되게 립스틱이 금방 지워지거든요. 나중에 영상에서도 보다 보면 이 안쪽이 없어. 막 투톤으로 있는 게 계속 눈에 거슬릴 때가 있어요. 음. 어, 이거 이쁘죠? 이거 이런 거 한겨울에 한번 시도해보세요. 최근에 사가지고 요즘 제가 애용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도 후다뷰티 진흙에 벽돌가루 뿌려놓은 듯한 <laughs> 색깔이죠. 이런 컬러입니다. 예쁘죠? 보너스로 겨울에 즐겨 바르는 핑크톤. 아까 고놈들이랑 같이 산 거. 약간 쿨톤의 찐핑크? 그래서 요거를 먼저 발라요. 보라색 끼가 있는 그런 쿨톤의 핑크예요. 근데 요것만 바르지 않고 레이어드를 합니다. 이거는 꽤 제가 오랫동안 썼던 제품인데 쓰리씨 제품이고 더 짙은 컬러를 역시나 안에 레이어드를 해요. 요렇게 엄청 매트해요. 또 바르고 보니까 다 고놈이 고놈 같긴 하네. 여러분 아시겠지만 어, 하늘 아래 같은 레드가 없고 하늘 아래 같은 핑크가 없는 겁니다. 다 달라요. 이렇게 해서 영상에서 여러분들 질문해 주셨던 립스틱 모아가지고 이제 보여드렸습니다. 꼭 굳이 새 거 산다기보다 이렇게 믹스해서 바르면 또 톤 차이가 있더라고. 여러분들도 갖고 계신 거 많이 활용해 보시고 과감하게 립스틱으로 컬러를 도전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옷을 매번 바꿔가지고 룩을 다르게 보이는 건 돈이 많이 들지만 립스틱은 요 색감만 바뀌어도 사실 이렇게 되게 이미지가 달라 보이잖아요. 평소에 안 했던 과감한 컬러도 한번 이참에 시도를 해보시면 또 새로운 기분, 새로운 룩 연출 가능하실 겁니다. 오늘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안녕. 어머, 안 지워져. 어떡해. 어떡하지? 화끈화끈한데 이제 입술이? 어휴. 와, 이거 뷰티 유튜버들 일도 보통 아니구나. 입술이 다 안 지워지죠. 야, 입술이 약간 퉁퉁 <laughs> 뿌는데?